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말랑 둘째 날 아침입니다. 저희는 아침에 볕이 너무 잘 들어가지고 일곱 시 반쯤 일어났고 지금 아침을 먹으면서 작업을 좀 할 겸 카페를 가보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말랑이 조금 물가가 저렴한 편이거든요. 아무래도 학생들도 많고 그냥 정말 거주하는 사람들이 많은 그런 도시다 보니까 물가가 저렴한 편인데, 그래서 오늘은 약간 제가 한국에서는 하고 싶었지만 퇴사한 이후로는 좀 부담스러워서 뭐 네일이라던가 페디라던가 그런 걸 하지 못했어요. 오늘은 좀 그런 오랜만에 기분 전환 겸 미용 <laughs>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카페를 가볼게요. 그리고 오늘 갈 카페는 여기 학생들이 되게 많이 가는 카페거든요. 동네에 항상 있는 대형 규모의 공부하고 작업하기 좋은 그런 곳인데, 사실 저는 약간 여기 며칠 안 있으니까 감성 카페 이런 데 가고 싶어요. 근데 <laughs> 경인이는 이제 그냥 여기를 너무 좋아해요. 가격도 저렴하고 작업하기가 너무 좋은 곳이라서 어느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여기가 저희가 온 카페입니다. 엄청 크죠? 어, 제 오픈 시간이라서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원래 인기가 진짜 많아요.
얼마나 좋아. 넓고 시원하고 쾌적하고 저렴하고.
<laughs> 너무 행복해 보이네. 여기 빵도 이렇게 있어요. 빵 하나 먹어야겠다, 아침이니까. 크로아상이 한 십팔 케이, 소세지 들어간 게 이십오 케이. Satu cafe latte panas large please. Ini large?
Yeah, we have yeah one variant cup when you wait only.
Ini large? 아, <laughs> 오케이. 야. 이렇게 자리마다 콘센트 있고 완전 그냥 공부하라고 만들어 놓은 카페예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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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여러분, 이거 카페라떼 핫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large, 그리고 tuna 샌드위치, 치킨 카츠 샌드위치 네 개 해서 칠만 구천 루피아.
와, 와, 와.
Wow wow.
칠천이백 원? 진짜 말랑이 이런 도시입니다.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나요? 인테리어는 커피빈인데 가격은 내가 커피야.
어. 근데 말랑은 저는 진짜 괜찮은 도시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좀 내가 시간적 여유가 진짜 있고 좀 이국적인 마을에서 진짜 살아가듯이 여행해보고 싶다 하면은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괜찮아. 난 너무 좋아.
단점? 커피가 작다.
작지 않아.
이거 라지라니까?
진이 얼굴만 해. 큰 거야, 작은 거야, 그러면?
작은 거.
샌드위치도 어제 만들어 놓은 것 같지만 이 정도면 서브웨이다.
생각보다 완전 괜찮은데?
어.
약간 완전 허니워터예요.
잘 먹겠습니다.
음. 에나. 진짜 기대하지 않았는데 천오백 원이야. 저는 혼자 몰에 왔고 여기는 말랑 타운 스퀘어라고 말랑에서 한 top three 정도 되는 몰인데 내부는 제가 옛날에 왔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딱 약간 강변역이나 야탑역에 있는 시외버스 터미널의 느낌 정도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경인이 없이 혼자 찍으려니까 좀 민망한데 사람이 많지 않아서 그래도 할 수 있어요. 안에 이렇게 삼성 매장도 있네. 옷 팔고 시계집 있고 그냥 이런 요 정도 몰이에요. 저는 그러면은 정말 몇 년 만에 손톱 정비를 하고 오겠습니다. 왔는데 아무도 안 계시네. 이런 곳에 왔어요. 평가가 좋아서 왔는데 시설은 너무나도 평범하지만 <laughs> 실력이 괜찮길 바라보면서 여기는 손톱, 발톱 각각 백 케이거든요. 그래서 한 구천 원 정도 하는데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저렴한 금액이어서 왔어요. 말이 통하지 않아서 경인이 없이 혼자 이렇게 소통하는 거는 거의 얼마 없었던 것 같은데 민망하네요.
Mau warna apa?
아, 아, ada ini?
Iya, tidak ada sih. Jadi
Semua bisa?
Bisa.
오케이. 손톱을 깔끔하게 다듬었습니다. 모양이 우리나라랑 좀 다르긴 한데 괜찮아요. 지금 꾸벅꾸벅 졸면서 완성을 했는데 마음에 듭니다. Terima kasih banyak. 그래서 손톱이랑 발톱을 다 했고 이십만 루피아 냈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팔천 원? 네? 네, 만 팔천 원. 우리나라에서는 손톱도 하나도 못하는데 손톱이랑 이렇게 발톱을 했습니다. 요 가게에서 했어요. 엄청 친절하시고 꼼꼼하셔가지고 아주 진짜 기분 전환이 되었고 이제 경인이를 만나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어제 왔던 몰에 와서 어제 <laughs> 경인이가 초밥 올유캔이 보고서 눈이 돌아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네, 그러니까 항상 싼 건 이유가 있어.
맞아.
원래 싼 거 좋아하니까.
근데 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맞춰주는 거 알지 내가?
고마워, 사랑해. 이거를 주문했는데 한 만 원 정도의 팩처럼 먹는 것 같은데 색깔 상관없이 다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잘 모르겠어요. 뭔가 이해를 못한 것 같기도 하고 소통이 좀 잘 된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료 빼고는 다 색깔 상관없이 먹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하지만 나중에 갑자기 삼만 원 나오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있지만
음, 잘 먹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음,
명란 같은데?
음, 맛있어요. 뭐 동남아에서 먹는 항상 그 롤 맛, 음, 소스 맛.
명란인데 연어야.
음, 아 그래?
초밥보다는 김밥에 가까운
음, 그러게. 어, 여행 오니까 좋다.
우리 여행 아니잖아.
확실히 한국에서의 삶보단 다채로운 것 같아.
음, 저희 어떻게 보면 이번이 뭔가 저희의 영상의 이막이잖아요. 세계여행 끝내고 한국 생활을 하다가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러 나온 건데, 어떤 분들이 보시기에는 저희 또 여행하는데 그냥 살짝 좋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그냥 저희가 만나야 될 사람들이 있으니까 만나고 발리 가서는 또 계획한 일들 하나하나 해갈 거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경인이가 주문한 라면인데 이거 원래 하나에 사십 케이인데 이런 것도 다 포함돼 있어요.
비주얼은 좀 그럴싸한데? 뭐 고기도 들었고 계란도 들었어.
음.
되게 진하다.
어, 그래?
음, 괜찮은데? 맛있어. 된장 국물 같은데.
어. 이 종이장, 종이장 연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배가 부르고 나서야 먹을, 제일 먹을 만해 보이는 걸 찾았어요. 그리고 네, 저희가 <laughs> 말랑을 또 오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경인이의 인생 마사지 샵이 이 말랑이 있거든요. 경인이가 마사지 받고서 아, 나 진짜 너무 좋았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 받고 나서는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말랑에 며칠 있지 않지만 여기는 꼭 한번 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왔습니다.
응. 근데 발리랑 굳이 비교를 하자면 시설은 정말 더 깨끗하고 좋은데 가격은 발리보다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
맞아. 한국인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밖에 없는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일단 너무 깨끗하고 약간 사용하는 기물들이 이렇게 새 거인 거를 딱 보여주고 타이머 딱 재고 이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것만 좀 다를 뿐인데 되게 신뢰가 가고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여기 까양안이라는 말랑에 그 에모게라는 제일 큰 몰 있거든요. 그 근처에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내부도 엄청 고급스럽고 남녀 따로 구분되어서 경인이 먼저 갔고 저 혼자 올라갑니다. 저는 <laughs> 마사지를 다 받고 나왔고 아주 부드러워서 기절해버렸어요. 저는 좀 강한 거 좋아하는데 강하진 않았지만 엄청 엄청 부드러워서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경인이는 완전 대만족이래요.
네, 저도 좋았어요. 난 잤어.
<laughs> 강하면 못 자는 거 아니에요? 경인이 강해야 좋아.
아, 그런가? 근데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난 좋았어요.
어. 저희는 어, 저희가 이제 다시 인도네시아 올 준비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한테 오늘 식사 대접을 좀 하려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볼게요. 어. 그래, 아.
친구가 정해준 식당으로 왔는데 너무 좋아 보인다.
그러니까 저 여기 말랑 와서 이렇게 또 좋은 데는 별로 안 와봤거든요. 잘 갔다 올게요.
아, 케이크. 레드벨벳 케이크. 짱 커요. 근데 삼천이백 원.
포 하나 먹을까?
포 좋지. 쌀국수.
포 하나랑 버거를 먹을까?
네. 근데 이렇게 분위기 좋은 데가 있었다니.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대접할 테니까 많이 많이 시키라고 얘기 좀 해줘.
아, 오케이. 안녕. 저희는 친구들 만나고 지금 집으로 돌아왔고요. 나에게 이런 친구들이 있어서 되게 감사하고 또 이렇게 또 만날 수 있어서 고마웠지.
음. 음. 진짜. 근데 경인이가 그냥 어, 우리 그렇게 이어갔던 인연들인데 지금 또 우리가 인도네시아 왔을 때 여기 상황이나 이런 걸 좀 물어볼 수도 있고 이 정도의 관계가 됐다는 게 정말 너무 감사하고 소중한 것 같아.
이제 우연에서 시작된 거지. 어. 음. 음. 그러니까. 그리고 어느새 또 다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해서 부부 동반을 만나니까 신기하고 또 내가 진짜 소중하게 생각한 내 친구가 너무 좋은 남자 남편을 만난 것 같아서 진짜 기분 좋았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그, 난, 아니, 근데 우리나라 좀 문제인 것 같아요.
뭐?
친구들이 욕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오, 깜짝 놀랐어.
한국 욕을.
남편들이.
어, 틱톡 보면은 한국 욕밖에 안 나온대요.
어. 네.
그래가지고 너무 찰진 발음으로 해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네, 제가 절대 쓰지 말라고 했어요.
어, 진짜 너무너무 심한 욕이라고 알려주고 왔습니다. 그럼 오늘은 숙소에서 쉬고 내일 아침에 또 말랑에서 제일 유명한 음식을 먹으러 갈 거거든요. 그때 또 보여드릴게요. 응?
맨날 보여줘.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맨날 보여줘.
이거, 이거 넣어줘, 이거 넣어줘.
<laughs> 뭘 보여줘. 어, 그만. 네.
네, 보여준다 없으면 나 말 못하는데. 내일, 내일은 말랑에서 제일 유명한 음식 먹으러 갈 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원래 오늘 말랑에서 제일 유명한 박소를 아침으로 먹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또 커피랑 빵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커피랑 빵을 먹고 점심에 박소를 먹으러 가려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 저희 온 카페가 저번에 말랑 왔을 때 현지인 친구가 소개시켜줘서 왔던 데인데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와, 말랑에 이런 데가 있어? 라고 생각이 들고 말랑 오셨을 때 좀 약간 이국적인 분위기 느끼고 싶다 할 때 여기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칠 년 전에 잠깐 여기 살았던 사람으로서 이런 장소가 생긴 게 진짜 놀라워.
진짜 그럴 것 같아.
진짜 아무것도 없었던 동네인데 이렇게 진짜 멋있는 카페랑 식당이 생긴 게 신기하고 왜 나 있었을 땐 없었을까?
그러니까. <laughs> 가격대가 저렴하진 않거든요. 여기 라자냐 칠십이 케이, 스테이크 백이십 케이 정도인데 여기에 또 서비스 차지가 십오 퍼센트 붙어가지고 그래도 기분 낼 때 오는 그런 곳이에요. 작년에 저희를 데려온 친구가 사업가예요. 가게를 한 세 개 정도 하는데 여기도 그 친구의 친구가 공동으로 참여한 곳이라고 했거든요. 인도네시아는 좀 자본을 가진 사람들이 직접 하는 것보다 이렇게 젊은 사업가들 몇 명 이렇게 아이디어 받아가지고 만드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친구가 참여했다고 했어. 잘 먹겠습니다.
맛 어때? 괜찮아?
커피가 맛있다.
음.
어제 여기 오래 사신 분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여기도 젊은이들의 구매력이 엄청 많이 올라왔대요. 그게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소득 수준이 높아져서라기보다는 그냥 소비 수준이 좀 많이 올라온 것 같고, 그래서 옛날에는 뭐 친구들끼리 만난다 하면 복도?
학교 강당이나 복도나 도서관에서 만났는데 다들 카페에서도 많이 만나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응.
많이 변한 것 같아.
응. 경인이도 만날 때 항상 복도였잖아.
맞아.
여러분 저희 지금 계산했는데 십삼만 이천 루피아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만 천이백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이 근처에 경인이가 다녔던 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오랜만에 추억할 겸 구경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바로 경인이가 공부했던 대학교인데 인도네시아에서 되게 유명한 학교거든요.
근데 나는 그 유명과는 별개고 여기서 제가 일 년 동안 두 학기 정도 그냥 언어 배우는 프로그램을 들었었어요.
<laughs> 여기가 경인이가 공부했던 건물이라고 합니다. 사람 많다.
이제 오니까 좀 기억나. 좀 오기가 좀 헤맸거든요.
응, 응.
기억이 잘 안 나서. 근데 보니까 다 기억이 나네. 제가 수업했던 교실이 이쪽인데 항상 여기서 아침을 먹고 수업을 들으러 갔었어요.
아침밥 얼마였어?
무조건 천 원을 넘기지 않았지. 천 원 이하로 먹었고 맨날 물은 집에서 가져오고 그랬었어.
여기서 항상 아침을 먹었어.
어.
그대로야 진짜.
진짜?
어.
아, 이런 짬뿌로 먹은 거야? 와, 근데 확실히 학교라 싸다. Nasi랑 ayam이랑 sayur가 만 루피야. 아니, 학교가 청춘 그 자체가 너무 예쁜데?
진짜 학교 크고 예쁘고 학생들도 근데 그만큼 진짜 많아.
응. 어. 그래서 여기 오토바이가 이렇게 생긴 주차장이 한 스무 개 있는 것 같아, 그치? 아니, 인도네시아가 전 세계 인구 사 위인데 이런데 그냥 돌아다니면 알겠어. 학생이 너무 많고 애기들 진짜 많고 사람이 정말 어딜 가든 많아.
졸업하나 봐.
다 무슨 자켓을 입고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는데 너무 청춘이야. 너무 예쁘다.
근데 나도 이 자켓이 있었어.
아, 그래?
근데 지금은 어딘지 모르겠어.
너무 귀엽다. 너무 청춘이다. 저도 청춘이긴 한데요. 그래도요. 이렇게 친구들이 축하한다고 이런 거 만들어주나 봐요. 근데 우리도 학교 때 좀 인싸들은 학생회하고 이런 애들은 플랜카드 걸고 그랬잖아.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런가 봐.
여기 의대인가 보다, 의대.
머리.
어, 너무 예쁘다.
자세히 보면 남학생이나 여학생이나 다 반팔 입은 친구도 한 명도 없고 반바지도 한 명도 없고 남학생들도 그냥 일반 티셔츠 입은 친구도 한 명도 없어.
응. 아, 그렇네.
다 카라야.
아, 아.
나도 학교 다닐 때 되게 신기했었어.
어, 그렇네. 그 입구에 딱 뭐 안 되는지 칼 없으면 안 되고 반바지 안 되고 이런 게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신기해.
어. 선생님에 대해 엄청 예의를 갖추는 것 같아.
그런가 봐.
여러분, 여기 말랑에 꽤나 유명한 코리아 푸드인데 오토바이가 지금 이렇게 많고요. 부모님 두 분 중에 한 분이 한국인이고 한 분이 인도네시아 분이 아드님이 하시는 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손님이 진짜 많습니다. 저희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 박소를 먹으러 왔습니다. 말랑 박소가 유명한데 사실 이거는 박소 솔로라고 <laughs> 다른 지역 가게긴 한데 그래도 여기가 말랑에서 제일 맛있는 데라 그래서 들어가 볼게요.
Pentol tahu, tahu. Yang satu, ya pentol pangsit satu. Oke. Terus satu mangkok ininya gorengan ini ya. Goreng aja. 어.
엄청 자극적인데? 맛있어. 저는 이 면을 좋아하거든요. 음!
맛있어?
음!
진짜? 와우.
박소가 뭐냐면 딱 미트볼이나 완자 같은 거 국물에 넣어 먹는 음식인데 발리 여행하시는 분들도 국물 땡길 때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 근데 인도네시아 전역에서 말랑 하면은 말랑 박소 여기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 막 전주 비빔밥 같은 그런 대표 음식인데 친구들이 말랑에서 그래도 제일 맛있다고 하는 데를 추천해 준 거거든요. 근데 맛있네.
어, 깊다.
맛있지?
어, 진짜.
근데 되게 자극적이지?
어, 되게 맛있다. 이런 미트볼 같은 게 다섯 개, 여섯 개씩 들어있어요.
저기 더운 나라인데도 이 따뜻한 국물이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
음. 맞아. 저 지금 박소 먹었거든요, 이거? 맛있어. 저 원래 이런 거 되게 안 좋아해요. 전 국물 저기 정체모를 고기를 다진 거를 되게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
음.
완전 그냥 소세지 같아. 그 바베큐 할 때 구워 먹는 소세지 있잖아. 그 맛이야.
아, 저희 둘 다 한 그릇에 한 이천 원 정도 해요.
응.
길거리에서는 사실 뭐 칠팔백 원에도 먹을 수 있긴 한데 여기는 되게 진짜 맛집이고 현지 분들도 진짜 많아요.
응. 완자가 유부에 고기 완자 넣은 단맛이야. 완전 유부야, 유부.
와우.
음.
훌륭 훌륭.
여러분, 저희 지금 박소에 반해가지고 바로 다음 가게로 또 박소 먹으러 왔거든요.
원래 가게 두 개를 고민하다가 아까 거기를 간 거였는데 안 되겠다 싶어서 둘 다 먹으러 왔어요.
어. 둘 다 왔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는 박소 바카르라고 구운 박소가 유명한 데인데 대박인 게 구운 박소를 먹으면은 그냥 이 셀프에서 국물 박소를 공짜로 먹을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박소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요 면이랑 국물, 국물만 먹자.
아, terima kasih.
소스 묻은 박소.
그러니까
박소 구이. 바카르가 구이란 뜻이거든요. 맛있어.
맛있어? 오, 안 매워?
많이 안 매운데?
어? 음, 근데 몇 좀 매워.
순대꼬치 같은 소스예요. 그러니까 박소 식감은 그냥 소고기로 만든 어묵 느낌?
네. 음, 근데 확실히 국물은 아까 거기가 더 맛있다.
아, 그렇네.
어, 가격은 이 볼 하나에 한 삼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맛있다. 음.
아, 근데 박소를 왜 오늘에서야 먹었을까? 너무 슬프다.
비니는 맛있는 거 먹으면 인상을 찡그려요. 마지막 박수.
하나씩 더 먹을까?
진심? 좋아.
나도. 오케이, dua lagi 이렇게 했어. 한 입에 넣고 끝낼게요. 만족스러워.
저희는 바로 디저트 먹으러 왔고요. 여기는 식사도 팔긴 하는데 디저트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초콜릿을 제가 잘 모르지만 그래도 조금 고급 느낌이 좀 나고 맛있어서 먹으러 왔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초코 케이크 먹어보겠습니다.
Kenapa?
음.
됐어.
내일이면 이제 말랑을 떠나는데 말랑도 진짜 유명한 뭐 관광지, 자연, 뭐 테마파크 되게 볼거리도 많거든요. 그거는 근데 저희가 작년에 이미 다 봐서 올해는 그냥 좀 시내에 많이 있는데 내일 뭔가 말랑을 떠나는 게 아쉬운 게 말랑에서 막 아, 못 본 게 너무 많아 이게 아니라 아직 못 먹은 게 너무 많은 게 큰 것 같아. 아쉬워.
이거다. 아, 없이 살 수 없다.
하다.
경인이가 학생 시절에 몸과 마음이 지친 날 와서 먹던 초콜릿 케이크.
진짜 힘들어서 사치 부리고 싶을 때.
응. 이거, 이거랑 쌀국수를 먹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오, 오.
오,
오, 진짜 라바 케이크다. 요새 제대로 터졌다.
잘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씹히는 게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
음.
음, 좋아, 좋아, 좋아. 고급지지 않아? 기분 탓이야? 음, 그지?
초코가 싼 초코는 아닌 것 같아. 음.
이런 거 진짜 내가 잘 모르지만 여기는 좀 맛있어.
저희는 오늘이 말랑에서 마지막 밤이라서 리마라는 최다 출연하고 있는 <laughs> 저희 친구랑 밥 먹기로 한 몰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에 전통 한식집은 없는데 한국 음식을 파는 그런 푸드코트 같은 건 몇 개 있거든요. 일단 제일 유명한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인도네시아 전역에 몰에는 웬만하면 들어가 있는 레드독이라는 건데 아마 발리 여행 하시는 분들은 비치워크에서 보셨을 거예요. 이런 매장이고 핫도그랑 떡볶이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핫도그가 하나 얼마 정도 하는 거지?
이만 루피아.
감자는 네.
삼십오.
아무튼 근데 인도네시아 몰 웬만한 데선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인도네시아의 올리브영 같은 곳인데 여기에서 또 웬만한 한국 화장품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아예 여기에 정착할 때에 화장품이 그렇게 걱정되진 않는 것 같아요.
다행이네.
음. 여러분, 여기는 작년에 생긴 빙수집이거든요. 근데 뭔가 대만, 한국, 일본 음식 다 파는 데인데 가격대가 진짜 비싼데도 대기도 있고.
빠이빠이.
여러분, 저희는 친구들이랑 시간을 보내고 조금 쉬다가 지금 말랑의 마지막 날인 만큼 야식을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도 이제 현지인 친구들이 추천해준 사테 가게인데 저번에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진짜 너무 맛있어서 또 왔어요. 사테 열 개에 이십일 케이고 그 지방을 제거한 사테는 이십사 케이인데 하나씩 시켰습니다. 이게 진짜 사테지.
그러니까 아, 이 피넛 소스와 이 sambal.
말랑 사테는 또 특히, 특히 맛있지 않아?
맞아. 나 저녁을 먹었기 때문에 스무 개만 주문했거든요. 지금 바로 추가할까?
먹어보고.
오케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맛있다.
진짜 부드럽다. 드세요. 삼십 개? 다 먹을 수 있어?
아, 조금 먹게 돼.
알았어. 기름이 좀 있는 게 부드럽네요. 응?
바로 이십 개 추가 주문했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면 그냥 막 좋은 식당 가면 오히려 살코기를 되게 크게 해가지고 주는데 그게 되게 뻑뻑하단 말이죠.
사테는 이거야.
근데 이거 요, 요 사이즈에 요 부드러운 그러니까 한 입에 들어갈 수 있는 맛.
어. 음. 음.
여기 피넛 소스에다가 sambal을 좀 타요, 이렇게. 그리고 섞어. 여기다 찍어 먹으면 또 중간중간 느끼함이 해소가 되면서 한 오십 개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짠.
옛날에 제가 인도네시아 여기 말랑 살 때 저의 친형이 놀러 온 적이 있어요. 그때 길거리에서 사테를 먹었는데 한 팔십 개인가 구십 개 먹고 더 먹으려 했는데 사장님이 이제 재료가 소진돼서 저희가 퇴근시켜드렸어요. 음, 진짜 식사로 웬만한 성인 남자는 한 사십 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한 개 먹어야지. 거기에 밥 하나.
음, 아, 근데 나는 진짜 술 맛을 모르지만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
응. 난리 나지. 근데 여기서 술 안 팔잖아.
아, 어.
아, 딱 제로 콜라 먹고 싶다.
발리가 아니면은 그 본섬에서는 식당에서 술을 잘 안 파는 것 같긴 해요. 진짜 다시 한번 제발 사테는 이것저것 파는 식당에서 막 치킨 사테 이런 거 시키지 마시고 꼭 사테 전문점이나 길거리에서 먹어주세요.
길거리가 짱이야.
음, 이거 연애남매 보면서 먹으면은 백 개도 먹겠다.
아! 진짜. 하루 종일 먹겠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사테 먹으면서 말랑 여행 마무리하고 내일은 발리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